어떻게 하면 아파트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가장 크게 만족할까? 이 가족들과 식사를 하면서 널찍한 바깥 풍경을 내다볼 수 있다면, 그리고 넓은 서비스 면적을 통해 부족한 공간을 보충할 수 있다면, 전영석 기자가 여주 분양 현장에서 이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.
현관과 이어진 다용도실을 지나자 탁 트인 거실과 주방이 펼쳐집니다. 경기 여주 역세권 입지에 들어서는 단지인데 삼면 개방형으로 거실을 설계해 조망을 극대화했습니다. 식사 공간에서도 바깥을 볼 수 있는 조망을 확보했습니다.
뒤쪽에 산이 있다고 하니까 채광이나 뭐 공기는 좋을 것 같고요. 창이 여러 개 있으면 아무래도 탁 트인 느낌? 마음이 편해지고 그러니까 좋죠.
국민평형으로 불리는 전용 84제곱미터도 식사 공간에 큰 창을 마련했습니다. 조망은 물론 채광과 통풍성을 높이기 위한 설계입니다. 가족들과 소통하며 음식을 만들 수 있는 대면형 주방 구조를 적용했고 팬트리 공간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. 1, 3인 가구를 타겟으로 한 전용 59제곱미터 소형 평형. 작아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거실 포함 방 3개를 확보했고 복도 수납장을 제공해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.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가도 여유 있는 모습입니다. 특히 안방은 드레스룸 2개를 확보했습니다. 삼면 발코니 구조로 넓은 서비스 면적을 확보했기 때문입니다.
그 침실 공간 쪽으로 한 면이 더 그 발코니 공간이 서비스 면적이 보통 평면보다 3평 정도가 더 늘어난 삼면 발코니 구조 평면을 가지고 있는데요. 따라서 해당 공간을 넓은 방으로 쓸 수도 있고 수납 공간으로 특화해서 쓸 수도 있어서 좋은 고객 반응을 저희가 받고 있습니다.
평면도 갔을 때랑 다르게 또 모델하우스 와서 보니까 공간도 잘 꾸며져 있고 여기 드레스룸이 특히나 좀 넓게 이쁘게 잘 빠져가지고.
여주서 3년 만에 공급되는 아파트가 트렌디한 주거 상품을 선보여 수요자들에게 주목받고 있습니다. 팍스경제TV 전형섭입니다.